선언문. 천오백구십삼 년 이월 십이일 새벽 여섯 시 한양을 출발한 왜군 삼만 명이 권율 장군과 조선 백성들이 주둔하고 있던 행주 산성으로 쳐들어왔다. 이에 맞서는 조선군은 불과 삼천여 명. 여기에는 의병, 승병, 관군, 여기에 행주 치마로 유명한 여성부대까지 혼연일치가 되어 열 시간의 사투 끝에 대승을 이루었다. 후대의 역사가 그런 일을 임진왜란 삼 대첩, 행주대첩이란 이름으로 기록했다. 권율 장군이 행주대첩 승전을 왕에게 보고하자 전투 중 전사한 아군을 기리고 승리를 후대에 전하기 위한 축제를 열게 한다. 아, 행주대첩, 후손들에게 전해야 할 고향의 정신, 바로 행주얼. 그리고 고향 행주 문화제는 고향의 국난 극복의 현장이며 고향 발전의 출정을 알리는 시작이니 이 정신을 기려 고향의 미래를 바꾸는 출정의 길로 나아가자.